우리 영화는 어떻게 죽었느냐? 남긴 유언은 없느냐? 기억이 잘 나지 않는다고! 한 목숨이 너네들 눈앞에서 피를 토하고 죽었는데 기억이 잘 나지 않아. 영화야!
Do you want me on your mind, or do you want me to come?
와! 와, 세계. 와, 담탱이 오늘따라 말이 왜 이렇게 많냐? 씨, 진짜 마음에 안 들어. 배고파. 김밥도 못 먹겠네. 배고프지 않냐? 그치?
이제 난 어린이야. 이제 난 Everybody wants me to stay. Talking sweet, but boy, I know you're sneaky.
너 같은 것 때문에 내가 궁지에 몰렸잖아.
And in these eyes are a thousand stars.
숙녀 다리가 이런가요? 이 상처 보이시죠? 큰 못에 찔렸어요. 도시에서 이런 손을 보면 뭐라고 할까요? 한번 만져보세요. 이런 여자 손 만져본 적 있어요?
저 지옥에 불타 심판의 날이 끝내 다가오리. 청문회 쓰인 대로.
기억해요. 닭싸움장에서 들려오던 고함 소리로 온통 난장판이었던 밤. 저 이제 달라졌어요.
이기면 되잖아, 그건. 내가 져줘야 돼? 협회하고 물어주고 넌 스타니까 내가 져줘야 되냐고!
나 서울대 못 가. 손주영 쌤보다 더 대단한 쪼쪼깨 쌤 데려와도 난 절대 못 가. 죽어도 못 가. 나도 날 이렇게 잘하는데 서울대식에도 나온 똑똑한 엄마가 그걸 왜 몰라?
두려워 마.
사랑이야.
우리가 직접 특별한 노동에 종사하는 것뿐이야. 끊임없이 일하는 거라고. 이 사실을 깨달아야 하냐.
조롱받아도 숨을 쉬는 것만이 삶이 아닌 걸 알기에.
형이나 출세 잘해서 세상 바꾸셔. 연애나 하시면서!
보이지 않아도 만질 수 없어도 내 안에 숨쉬는 여신님을
넘어질래도 나 신경 쓰지 마. 내 앞길 막지 마. 날 방해하지 마. 나 앞을 향해 나갈 거야.
눈을 비비고서 크게 눈 떠보니.
뭐? 기억이 나질 않는다고? 한 목숨이 너네들 눈앞에서 피를 토하고 죽었는데 기억이 나질 않는다고?
나도 그냥 부자하고 싶어. 편하게 살고 싶어. 나 진짜 진짜 맨날 맨날 창피하게 살았잖아.
외로운 싸움을 고독한 진실을 발버둥 치려 했던 내
마음에 아련히 스며드는 느낌, 이것이 첫사랑일까? 폭풍은 지나갔어. 새 인생 다시 태어날 것처럼 환세 풀림처럼 다시 일어설.